저는 피부가 약간 좀 죽었다고 생각하는데.
가라잡자고 막 그랬잖아. 그때 나도 겁났어.
골프 안 쳐서 안 그런 거 아니야?
네?
<laughs> 골프 안 쳐서?
나도 그 생각했지. 햇빛이 안 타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아무튼 이런 거 맛있는 것들 뭐 인생 뭐 있을까? 아, 먹으려고 버는 거잖아.
우리가 그래도 요즘 좀 그래도 먹긴 먹지. 응?
먹으려고 버는 건데. 아니 이거 먹어도 돼 이렇게. 한 달에 10만 원씩은 그냥 질러.
안 먹어도 돼. 아유,
또 누가 뭐라 또 짱이라. 한 달에 한 20만 원씩은 써. <laughs> 먹는 거로. 그거 괜찮다니까. 그 정도 투자해도 되잖아. 그 정도 투자 못하나 뭐. 어우, 이거 봐. 보이시죠? 탱글탱글 탱글. 살. 아, 이거 먹을만 하네.
괜찮네.
가격.
근데 가격 대비.